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상급식을 둘러싼 막말과 비하발언 같은 낯뜨거운 감정싸움을 잠시 내려놓고 차분히 이번 사태의 원인이 된 핵심 쟁점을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홍준표 지사는 연일 시군 순방 자리에서 교육청이 불용 예산으로 무상급식을 할 수 있고 하지 않으면 법령 위반이라고 발언하고 있는데 교육청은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윤주화 기자가 불용예산 공방 짚어드립니다.
홍 지사는 시군 순방 과정에서 연일 해마다 발생하는 1,300억 원의 도교육청 불용 예산으로 무상급식을 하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에서 1년에 1,300억 정도 빈 예산이 남는다. 말하면 무슨 예산이에요? 불용 예산이 매년 나와요.
불용 예산이란 공공기관이 미처 쓰지 못해 다음 회계연도로 이월되는 예산입니다. 도교육청 불용 예산은 재작년까진 1,000억 원이 넘었지만 최근엔 각종 복지 수요로 급감해 올해는 776억 원에 그쳤습니다. 또 이 중 대부분은 이미 교육사업 예산으로 편성돼 있어 무상급식 가용 예산은 없다는 게 교육청의 입장입니다.
611억이 편성되어 있기 때문에 770억 해봐야 660억이 남는 결론밖에 안 되고 그 돈으로서는 불용액을 가지고 무상급식을 할 수 있는 그 여력이 전혀 안 됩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홍 지사의 또 하나의 주장은 무상급식 세출 예산은 삭감되지 않은 채 도의회를 통과했기 때문에 교육청이 무상급식을 중단하면 법 위반이라는 내용입니다.
국회에서 예산 의결을 해줬는데 정부에서 집행하겠다고 말해놔놓고 그 뒤에 아이고 이거 3월 넘으면 돈이 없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습니까?
실제로 의회의 의결을 거친 예산안은 법률과 같은 효력을 지닙니다. 때문에 교육청이 세출로 잡혀있는 무상급식 예산을 회계연도인 1년 안에 집행하지 않으면 법을 위반하는 것과 같아 의회의 감사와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의회가 지난 연말 통과시킨 무상급식 예산안은 도의 보조금으로 잡혀있던 세입 예산은 깎고 세출만 잡아놓은 전례 없는 기형적인 예산안입니다. 즉 무상급식 세출 예산은 장부상 명목일 뿐 실제로는 세입이 없는 헛수에 불과해 도교육청은 이 예산안을 추경 심의 때 조정한다는 계획입니다.
가용 재원이 없는 상태에서 예산이 확정된 예산을 집행하려고 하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법령 절차에 따라 저희들이 그 추경의 절차를 거쳐서.
불용 예산과 법령 위반을 둘러싼 무상급식 공방은 새 학기가 다가올수록 더욱 가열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